안녕하세요. 올해 창립 40주년 대한민국 투자이민의 역사 클럽이민 정철규 팀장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미국 투자이민의 독보적 regional 센터인 CMB에서 새로 내놓은 그룹 86 Hillwood Gable House Apartment 프로젝트의 투자자 모집이 시작되어 이에 대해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룹 86 프로젝트는 직전 프로젝트인 그룹 91 Hillwood 디트로이트 공항 에어카고의 투자자 모집이 조기에 성공적으로 마감된 이후에 나온 다음 프로젝트입니다. 본 프로젝트는 캘리포니아주 토렌스 지역에 위치한 지상 5층 218세대 규모 고급 임대 아파트 단지 개발 사업에 EB5 자금 최대 4,720만 불, 총 59세대를 조달 가능토록 구조하고 있습니다. 본 프로젝트가 위치하는 토렌스 지역은 지리적으로는 LA 다운타운에서 남서쪽으로 약 45분 정도 떨어진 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북쪽으로는 로스앤젤레스 국제공항이 대략 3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토렌스는 공립학교 학군이 우수하다는 장점 또한 갖추고 있으며, 한인뿐만 아니라 일본인 등을 포함한 아시아인의 거주 비중이 높은 지역이다 보니 한국인들에게 익숙한 지역입니다. 본 프로젝트는 과거 토렌스 지역 엔터테인먼트로 hot place였던 게이블 하우스 볼링이라는 볼링장을 포함한 인접한 retail 상가 두 곳을 철거 후 고급 임대 아파트 시설로 재개발하는 사업으로 구성됩니다. 더 자세히 프로젝트가 위치하는 부지의 입지 조건을 살펴보면, 본 프로젝트는 토렌스 지역의 가장 중심 상권이라고 할 수 있는 호손 Boulevard와 바로 인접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토렌스 지역은 호손 Boulevard를 인접하여 많은 마트, 상점 및 레스토랑들이 위치하고 있다 보니 생활 편의면에서 우수성을 제공하는 위치입니다. 또한 미국 본토에서 연간 방문객 수가 가장 많은 쇼핑센터인 델 에멀 패션센터까지 불과 2, 3분이면 도달이 가능한 지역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교통 측면에서는 다운타운과 그리고 LA 서쪽으로 연결되는 110번과 405번 도로로의 접근성 역시도 높은 위치이며, 특히 프로젝트 부지가 포함되는 학구는 평점 8에서 9점대 이상의 우수한 공립학교가 포진되어 있다 보니 자녀를 둔 입주민에게는 큰 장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특이점으로는 토렌스 지역이 포함되는 LA 사우스베이 마켓의 경우 신규 임대 아파트 공급 물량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며, 기존 임대 아파트의 경우 건설된 지 몇십 년 이상 되는 오래된 아파트들 위주인 상황이다 보니 이번 그룹 86 게이블 하우스 아파트먼트 프로젝트의 경우 근 50년 이래 이 지역에서 건설되는 가장 핫한 클래스 A급 대규모 고급 임대 아파트 개발 사업으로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본 프로젝트의 경우 앞서 저희 클럽이민 고객분들께서 투자하신 그룹 52, 61 등 여타 힐우드의 주택개발 사업 등과 동일하게 지역 내 유수의 부동산 개발사와 힐우드가 조인트 벤처를 설립 후 진행되는 사업이며, 본 사업에서 힐우드와 조인트 벤처를 구성한 업체는 캘리포니아 주에서 지난 45년에 걸쳐 주택개발 사업을 진행해 오고 있는 인트라 코퍼레이션입니다. 건설 일정 및 고용 창출을 보면 기본공사는 이미 시작되었고 금년 2분기 본공사 착공 후 2026년 2분기 완공 목표이고 총 고용 창출수는 968명으로 투자자 1인당 예상 고용 창출수는 16.4명입니다. 프로젝트를 요약 정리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지금까지 최근 모집이 시작된 CMB 그룹 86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2012년 이래로 EB5 업계 내 선구자이자 선두주자인 CMB 리저널 센터는 최고의 EB5 파트너십으로 업계 내 최상위권 개발사인 힐우드와의 40여 건 이상의 협력 사업을 이어오고 있고, 본 협력 파트너십은 모두 이민청원 심사 단계에서 100% 승인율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 또한 업계에서 가장 안정적으로 오래되고 기록으로 증명하는 CMB 리저널 센터가 야심차게 내놓은 프로젝트여서 직전 프로젝트인 그룹 91의 경우처럼 빠르게 모집 마감이 진행되리라 예상됩니다. 본 프로젝트에 대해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은 저희 본사 사무실로 방문해 주시거나 전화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